아, 간 봐봐. 먹일 만큼 먹이잖아. 사람이 어떻게 될지.
연기 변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녀.
그 돈 다 쓰면 어떡해.
팔색조 매력의 대한민국 대표 여배우 탤런트 오미연.
뭐, 뭐든 새로우면 네, 하는.
오늘 제대로 물 만났다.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오미연의 매력 대방출.
왜 에러가 났지? 나 처음인데? 아, 열렸구나. 이게 다 뭐냐?
금고 속에 은밀하게 숨겨둔 물건의 정체는?
진짜로. 아유. 아유, 보여주면 안 되겠어요. 아, 냉장고 못 보여드려요.
공개를 꺼릴 만큼 피하고 싶은 냉장고 속 비밀은? 그리고 예상치 못한 충격 고백!
있어요. 예.
어, 있어요.
<laughs> 있어요.
쟤네 빨리 시집 빨리 가고 싶대.
음, 빨리 빨리 가도 뭐 볼 수 있잖아요. <laughs>
신랑이 더 좋다 이거지, 엄마보다.
믿었던 딸의 배신, 엄마가 불났다! 소중한 딸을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 내걸었던 잊지 못할 그날의 선택.
뇌 수술을 두 번 했으니까 그냥 뭐
나는 뭐 말도 못하고 그냥 울고 계속 울기만 한 거예요. 그때.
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. 어머니란 존재의 강함을 몸소 보여준 오미연 가족.
내 마음에는 뭐 엄마가 영원히 있을 것 같겠지. 나도 우리 엄마가 영원히 있을 것 같은 생각이니까.
마음속에라도 뭐 영원히 있어야지. <laughs> 옆에 없으면 안 되니까.
생사의 기로 속에서 다시 찾은 기적 같은 삶. 오미연 모녀 이야기가 곧 시작됩니다. 다양한 캐릭터로 사랑받아온 배우 오미연, 여전히 왕성한 활동 중인데
저분들을 소개할게요. 이분은 이분 약간 약간 나랑 비슷하지 않아?
네, 닮으셨어요.
어, 내 동생이에요. 막내 동생.
아, 많이 닮으셨네요, 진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인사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응? <laughs> 어디 가? <laughs> 오늘 녹화하고 왔어.
아, 아, 그래서.
어, 그래서 분장이 조금 분장을 조금 했고, 아, 일단 가봅시다. 어디 갈지. 가면서 얘기해 줄게요.
요즘 연기뿐 아니라 강연, 봉사 등 다방면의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오미연. 과연 오늘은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?
아이고, 아유 도착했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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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영문도 모른 채 따라온 이곳.
좋지요 여기. 아, 안녕하세요.
지금 언니 바빠가지고 난리 났어.
어, 바쁘지? 아유.
이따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
네네. 응. 아이, 저 이렇게 아, 멀리서도 와주셔가지고.
평소 사진 촬영이 취미인 오미연. 아직 부족한 실력이지만 열정만큼은 프로 못지않은데. 최근 자신만의 첫 사진전을 열었다.
길을 몰라가지고 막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순간인데, 표정은 순간이라도 또 굉장히 뭔가 생각하고 있죠, 그죠? 근데 내가 이 사진 보내줬더니 이거 나 맞니? 너무 이쁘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이거 나 맞니?
데뷔 이후 탤런트 박원숙과 친해지면서 지금까지 사십 년에 가까운 우정을 지키고 있는 오미연.
칠십오 년인가 사 년인가 아마 그럴걸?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냥 선후배로 알고 그러다가 조금 친해지고 가까이 된 게 한 팔십 년, 팔십 년 정도?
우리 둘만의 시간 속에서 많이 만든 공감대가 많으니까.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<laughs> 이렇게 쳐다만 봐도 가끔 웃을 때가 있어. 그 왜냐면 함께 공유하고 있는 많은 생각들이 있고 뭐 추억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그거 아니니? 뭐 이런 것들. 날 찍어달라고 그랬어요. 없어. 이 언니 너무 빨리 막 앞으로 혼자 다니니까. 그러니까 순간에 내가 부딪히면 여기 잠깐만 서. 그러고 찍는 거고, 사진을 잘 찍어서라기보다는 그냥 함께한 시간들을 그냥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거야. 음. 어, 비싼 모델 돈 안 주고 썼지 뭐.
어, 정말.
<laughs> 누가 근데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찍어주겠어. 사실 동생이니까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찍어줬지.
순간순간을 잘 담아낸 그녀의 사진들을 보니 다음 작품도 기대가 된다.
나의 그 드라마 현장을 한번 흔적 이 탄으로 해볼까. 그래서 이번에 하는 드라마 세 번 결혼하는 여자를 그냥 잠깐